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즐거운 실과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92쪽에서 93쪽에 해당하는 성장하는 우리는 어떤 옷차림을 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배웠었나요? 그렇죠. 우리는 바로 TPO에 맞는 옷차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TPO란 무엇이었냐 하면 T, time, P, place, O는 occasion이었죠. 그래서 시간, 장소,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해야 한다고 했었고, 그 중에서 상황만 한번 집중적으로 보자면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결혼식과 명절, 장례식을 예로 들면 결혼식에는 격식을 갖춘 단정한 옷을 입음으로써 결혼식에 대한 기쁜 행사에 대해 예의를 갖춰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명절 같은 경우도 한복이나 단정한 옷을 입고 장례식 같은 경우에도 검은색, 흰색 등 무채색 계열의 옷을 입음으로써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애도를 표현하는 것이 그게 기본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TPO에 맞는 옷차림, 즉 때와 장소, 상황에 맞는 옷차림이 무엇이 있었는지도 알아보았고 그것을 적용해서 이러한 활동도 한번 해봤었죠. 그렇죠? 다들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랑 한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봅시다. 자, 이 사람은 케이티 스투리노라는 사람인데요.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여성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옷을 입은 것을 보세요. 자, 자신의 몸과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사진을 찍고 있다. 그쵸? 왜 이런 사진을 찍었을까? 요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뉴스를 찾아보면은 나오겠지만은 요 케이티 스토리노라는 사람은 시중에 나와 있는 여성들의 옷이 굉장히 작은, 즉 마른 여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옷이라고 요렇게 자신이 직접 이 작은 사이즈, 즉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옷을 직접 입어봄으로써 요렇게 작은 옷들을 판매하고 있다. 요렇게 풍자하는 그런 취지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옷이 너무 작거나 혹은 너무 커서 못 입게 된 경험이 있거나 혹은 옷이 작거나 커서 다른 사람에게 졌다거나 불편했던 경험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면 이런 경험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맞아요. 친구들 중에서는 키가 갑자기 커져서 옛날에는 맞았던 옷이 바지가 너무 짧아지거나 혹은 너무 작아져서 못 입게 되는 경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맞았던 옷이 지금 작아지기도 하고 그렇기도 합니다. 옷은 작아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경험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장기인 우리가 신체 발달을 고려해서 어떻게 해야 건강한 옷차림을 할 수 있는지는 학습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신체 발달을 고려한 의생활과 건강하고 안전한 옷차림을 실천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옷을 사거나 입을 때 여러분들의 신체 발달을 고려해서 어떻게 옷을 사거나 입어야 하는지를 찬찬히 볼게요. 첫 번째로 움직이기 편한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꽉 끼는 옷을 입으면은 체육 시간이나 혹은 학교에서 활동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기 편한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몸에 맞는 크기인지, 그리고 적당한 여유분이 있는지도 체크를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꽉 끼는 옷을 입게 되면은, 자, 요 기사를 한번 읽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꽉 끼는 옷, 대표적인 예로 레깅스와 스키니진이 있죠. 요게 다리 건강에 최악의 아이템이라고 기사가 났었습니다. 요 기사는 자세히 보자면은 지금 전문의들이 레깅스나 스키니진이 다리 건강에 최악의 아이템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타이트한 꽉 끼는 옷을 온종일 입고 있으면은 그 압박 때문에 다리가 숨을 쉬지 못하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다. 그래서 피부 색소 침착과 피부 궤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지정맥류 증상이 나올 만큼 이렇게 꽉 끼는 레깅스와 스키니진은 다리 건강에 좋지 않고, 또 레깅스와 스키니진이 아니더라도 너무 타이트한, 너무 꽉 끼는 옷은 혈액순환에도 좋지 않죠. 그쵸? 그리고 움직이기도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에 맞는 크기이고 적당한 여유분이 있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또한 옷이 청결한지도 꼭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바쁘다고 해서 이렇게 빨래더미에 있는 한번 입었던 옷 혹은 오염된 옷을 그냥 입고 나간다면은 그건 여러분들의 청결을 유지해 주지가 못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청결하지 않다면 반드시 세탁을 해서 깨끗한 상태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동기의 안전한 옷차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상황을 한번 볼게요. 다칠 위험이 있는 운동을 할 때는 어떻게 입어야 될까요? 우리 교과서 93쪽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바로 보호장비를 착용해서 몸을 보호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자전거를 탈 때나 혹은 이 아이처럼 인라인 스케이트를 탈 때 이렇게 팔꿈치와 무릎 그리고 머리에 헬멧과 보호대를 꼭 차서 몸을 보호해줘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이상적인 옷차림입니다. 자, 두 번째로 과학 실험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실험 안경, 보호복을 착용해서 화학약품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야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몸에 유해한 화학약품을 만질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반드시 보호복과 실험 안경을 착용을 해야 됩니다. 눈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칫하면 좀 독성이 강한 화학약품은 실명에 이르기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옷에 그 화학약품이 튀어다가 그 옷이 오염이 돼가지고 색을 잃는다거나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험 안경과 보호복을 착용해서 몸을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리 실습을 할 때는 여기 그림과 같이 머릿수건과 앞치마를 사용해서 위생과 안전을 고려해야 됩니다. 머릿수건은 왜 착용할까요? 그렇죠. 요리를 할 때 머리카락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그렇죠? 앞치마 같은 경우에도 내 옷이 음식물 재료에 의해서 오염되는 것을 막고, 그리고 내 옷에 있는 먼지나 다른 오염물질들이 음식으로 가지 않게 그러기 위해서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머릿수건과 앞치마를 착용해서 위생과 안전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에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요? 그렇죠. 밝은색 옷과 투명 우산을 사용해서 시야를 확보해야 됩니다. 자, 밝은색 옷을 사용하고 투명 우산을 쓰고 다녀야 되는데요. 그래야 운전자들이나 혹은 빗길에 운전자들 그리고 차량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존재를 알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 우산을 사용해야 여러분들이 우산을 쓰고 나서도 눈이 투명 우산을 통해서 길거리가 보이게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투명 우산을 사용해서 시야를 꼭 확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실제로 불투명한 우산을 쓰고 길을 가다가 다른 차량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교통사고가 나는 어린이들이 좀 빈번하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투명 우산을 사용해서 시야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아동기의 안전한 옷차림을 차근차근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옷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몸의 크기에 맞고 여유분이 있는 옷을 입어야 된다고 했는데, 거기에다가 추가로 신축성 있는 재질로 된 옷을 입는 것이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시기에 굉장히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신체적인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신축성 있는, 즉 잘 늘어나는 그런 옷을 입어야 여러분들이 활동을 할 때도 불편하지 않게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양말 같은 경우에는 발을 보호하고 땀을 흡수하죠. 여러분들 양말 안 신고 운동화 신고 오래 걸어본 적 있나요? 그럴 때 발에 땀이 차가지고 굉장히 찝찝하고 미끌미끌 거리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양말은 꼭 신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양말은 땀을 흡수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신고 나서 또 신으면은 한번 땀을 흡수한 것이 말랐다가 다시 땀을 흡수하고 굉장히 비위생적이죠. 위생 유지를 위해서 매일매일 갈아 신도록 해야 됩니다. 다음 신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발 길이보다 1에서 1.5cm 정도 여유 있게 신어야 되는데요. 신발은 자신의 발과 너무 꼭 맞는 사이즈로 신게 되면은 그 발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신발 같은 경우에는 한번 신고 나면은 걸을 때 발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발을 너무 조이게 되면은 그 발의 혈액순환도 안 될 뿐더러 걷는데도 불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1에서 1.5cm 정도 여유 있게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속옷 같은 경우에는 분비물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위생 유지를 위해서 매일매일 갈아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번 갈아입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속옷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로 자주 갈아입고 세탁합니다. 속옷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세탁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아요. 왜냐면 속옷은 다른 가족들의 속옷과 섞이게 되거나 혹은 다른 겉옷과 같이 세탁을 하게 되면 겉옷의 옷감과 속옷의 얇은 옷감이 같이 세탁이 되면서 속옷의 옷감이 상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속옷은 손으로 세탁하는, 즉 손세탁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샤워를 할 때 그 속옷이랑 같이 샤워를 하면서 같이 손세탁을 하면은 훨씬 위생적이고 또 빨리 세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겉옷 안으로 잘 넣어서 드러나지 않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민소매 같은 안에 속옷을 입을 때, 런닝을 입을 때 그 런닝이 그 겉에 있는 옷 밖으로 삐져나오게 되면은 그것은 속옷의 역할을 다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겉옷 안으로 잘 넣어서 드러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겉옷과 비슷하거나 더 연한 색상의 속옷을 입어서 비치지 않도록 합니다. 속옷은 안에 있는 옷인 만큼 밖으로 비춰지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검정색 속옷을 입고 흰색 바지를 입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바람직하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연한 색상의 속옷을 입어서 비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신체가 성장함에 따라서 크기를 바꾸어 입도록 합니다. 우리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브래지어를 차잖아요. 그쵸? 그것을 한 번의 치수를 사서 계속 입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고 성장함에 따라서 크기를 계속 바꾸어서 입도록 해야 됩니다. 남자아이들도 마찬가지로 한 개의 속옷을 사서 그것을 몇 년 계속 입는 것이 아니라 키가 크고 덩치가 커지면은 거기에 맞게 크기를 계속 바꾸어서 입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쵸? 요렇게까지 알고 있고, 그렇다면 우리 확인 퀴즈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를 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자, 다음 중 건강하고 안전한 옷차림을 실천하지 않은 학생은 누구일까요? 자, 첫 번째 우리 빨간색 옷 입은 친구부터 볼게요. 나 같은 자전거 고인물은 사고 위험이 없기 때문에 보호 장비는 필요 없지, 에헴 하고 있네. 다음 두 번째 노란색 친구는 우리는 성장기잖아. 발이 커질 것을 예상해 내 사이즈보다 두 치수 큰 신발을 샀어 라고 하고 있네요. 세 번째 우리 초록색 옷을 입은 친구는 브래지어 같은 속옷은 신체 발달 정도에 따라 단계적으로 착용해야 해 라고 하고 있고, 파란색 옷을 입은 친구는 나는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속옷은 하루에 한 번 꼭 갈아입어 라고 되어 있네요. 이 중에서 안전한 옷차림을 실천하지 않은 학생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좀 쉬웠죠. 그쵸? 첫 번째로 이 빨간색 옷을 입은 친구가 바르지 못하게 말하고 있고, 두 번째 노란색 옷을 입은 친구도 틀렸네요. 첫 번째, 이 자전거 고인물이라고 해서 사고가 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있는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보호장비, 무릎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헬멧 이런 것들을 꼭 착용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노란색 옷을 입은 친구, 성장기니까 내 사이즈보다 두 치수 큰 신발을 샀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죠. 그쵸? 내 발이 빨리 클 것이라 생각해서 한 치 앞 혹은 두 치를 바라보고 더 큰 신발을 사고 그것을 헐렁한 채로 신고 다닌다면 넘어지기 일쑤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 사이즈에 맞되 내 발보다 1에서 1.5cm 정도 더 큰 신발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옷차림에 대해서 잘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성장하는 우리는 어떤 옷차림을 해야 할까요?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배워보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